안녕하세요. 박선수티비의 박현상입니다. 어, 이번 주에 정말 오랜만에 올려드립니다. 한 번밖에 못 올려드렸고, 이번 주에 제가 방송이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있었습니다. 어, 저희 채널이 더 중요하긴 한데, 기존에 있었던 채널을 뭐 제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간에 좀 약속도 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못 올려드린 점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말이고요. 어, 제가 삼 프로 나가서는 제 얘기를 조금 드렸기 때문에 이번 주를 보는 시각이 좀 재미없었다, 굉장히 뜨뜻미지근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들으셨을 거예요. 그렇고 뭐 그 시장 얘기 좀 이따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일단 오늘 주제는 나한테 맞는 시장 그리고 재미가 없는 시장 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이게 항상 투자자들마다 주특기가 있거든요. 주특기가 있는데 주특기를 살려야 되는데 일 년 내내 나한테 내가 매일 수익이 나면 얼마나 좋겠어. 그건 전혀 아니고요. 제 기준으로 어느 시장이 좋고 좋고 안 좋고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 영상은 투자 권유를 위해 만들어진 것은 아니며 소속회사 의견과는 관련이 없는 내용으로 투자 결정 시엔 전적으로 투자자의 책임과 판단하에 결정이 되어야 합니다. 본 영상의 제작자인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의 내용과 관련하여 선행매매 금지, 비공개 중요정보 이용 금지, 불공정거래, 시세조종, 부정거래 행위, 시장질서 교란 행위, 기매매 차익거래 금지 등 자본시장법을 포함한 금융 관련 법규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실 거고, 얘기를 해볼까요? 먼저 저한테, 제가 원래는 저한테 맞는 시장을 먼저 했는데 요거 못 할게요. 저한테 재미없는 시장, 재미없는 시장 언제가 재미없을까? 이걸 좀 오늘 좀 얘기하면서 할게요. 언제가 재미없을까요? 언제가? 저는요, 개인적으로 바이오 막 움직일 때 더럽게 재미없습니다. 그렇게. 왜냐면 바이오는 일 년에 한 몇 번 안 해요. 진짜로 몇 번 안 합니다. 잠깐 들어갔다 빼거나 물린 적도 많아요. 바이오 하다가. 그리고 정치 테마만 움직일 때, 지난주가 좀 몇 번 그랬죠. 아, 진짜 짜증나 죽겠습니다. 그리고 더 짜증날 때는 언제냐면, 제가 그 한국경제에서 그 수익률 대회 나가잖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 사 등인가 그런데 원래 제가 일 등이었거든요. 일 등 했다가 요런 놈으로 역전 당할 때 이거 제일 열받습니다. 재미없고요.
느낌 오시죠? 항상 한 달 대회 중에 며칠은 일 등을 하거든요. 근데 꼭 마지막에 일 등을 못하는 경우 많아요. 이게 시장이 항상 왔다 갔다 하니까 저는 또 고집이 좀 있어가지고 할 때는 안 하거든요. 그냥 내, 가끔 짜증나면 내팽개 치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럴 때 많이 제 역전을 당해서 화를 많이 냅니다. 욕을 하죠. 일 등 할 뻔했는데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그리고 뭐 이거야 어차피 그렇다 치더라도 제일 열받을 때는 이때 이때 그들만의 플레이. 요즘 조금 느낌이 오는데 거의 지금 모멘텀 시장이잖아요. 종목장. 근데 이상한 것들이 올라요. 이상. 액티브 펀드에서도 단타를 치고, 액티브 펀드. 원래 기관들 같은 경우는 그런 이상한 종목을 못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 몇몇 액티브 펀드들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자문사라든지 이런 데 같은 경우. 근데 그들의 유니버스에 들어가면 안 되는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들어가는 건 들어간다 치는데 아니었을 때, 아니었을 때 종목들이 그들이 손절이 나가잖아요. 손절이 나가는데 종목을 크게 부러뜨리고 나가버려요. 이럴 때가 진짜 짜증나. 아, 안 하려면 안 하든가. 개인들만 하게 냅두든가. 안 하다가 종목장이라 그래서 수익을 높이려고. 근데 그들은 자금이 높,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 오백억짜리 펀드에서 한 일 퍼센트 안쪽 그렇게만 사게, 번, 사게 돼버리면 오억이잖아요. 오억인데 작은 종목들 수급 봤을 때 오천 원짜리 오억이면 십만 주거든요. 그러면은 십만 주가 갑자기 기관이 들어왔다 그러면 기관 저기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 이거 뭐지 하게 되고, 개인들 입장에서는 그냥 그냥 단타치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종목들을 많이 부러뜨리는 경우가 좀 생기더라고요. 이 새끼들이. 그리고 요건 조금 요런데 단타 종목 달라고 할 때 누가 그러죠? 고객들이. 저는 고객들이 좀 있으니까 최근에는 조금 덜해졌어요. 제가 승질을 하도 많이 내가지고 아시죠? 가끔 승질 내는 거 하도 내서 좀 덜한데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종목들이 수익도 잘 안 나고 장이 어려울 때 이럴 때는 저한 전화가 와요. 저한테 단타라도 쳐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론 지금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끊었습니다. 딴 데 가서 하시라고. 근데 막 사람을 이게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이게 살아야 돼 다.
지금은 안 그럽니다. 예, 안 한, 안 하니까. 근데 예전에 저 과장일 때, 대리 때 그때는 많이 그랬어요. 그리고 다들 흥분해 있을 때. 그때도 요때만큼, 기간들 요거만큼 화가 좀 짜증이 납니다. 왜냐면 이게 다들 흥분해 있으면 제가 보기에는 한 고점 같은데 그 종목들이 올라요. 왜냐면 그쪽으로 쏠려 있으니까. 그거 잘못 들어갔다가 위에서 물려버리면 한 이십 퍼센트씩 한 번에 빠지거든요. 그거 손절도 못 칩니다. 왜냐면 첫 하락이라고. 첫 하락이면 아시죠? 그때 빠졌다가 쌍봉을 치니까 쌍봉까지 기다리자고. 막 이렇게 해버리면 돈도 날리고 시간도 날리고 짜증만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튼 저한테 재미없는 시장 같은 경우는 이럴 때는요, 안 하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안 하면 돼요. 여러분들도 저는 이럴 때가 짜증이 나고 재미가 없는데 여러분들도 쭉 종목들을 보거나 이렇게 할 때 굳이 뭐 하려고 노력하시면 안 돼요. 잘 안 보이거나 그럴 때는 하면 됩니다. 저한테는 이런데 저한테 맞는 시장은 이래요. 종목들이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장이 좋을 때죠. 장이 좋을 때. 순환매가 빠르게 돌면서 소위 매매의 가시성이 보일 때, 그리고 주도주 섹터의 극명한 가시성. 약 한 달 전쯤에 이차전지가 그랬죠. 그리고 재작년에 이차전지, 파이브지 뭐 이런 식으로 한 섹터가 강하게 움직이는데 남들 못 덤빌 때, 왜냐면 저는 그쪽 섹터에 대한 확신이 있었거든요. 혹은 저는 올해 중반부에 메타버스 세게 들었었죠. 이런 식으로 극명한 가시성이 있을 때. 그리고 여기에요. 이거는 경험적으로 베팅했을 때 확률인데 제가 주특기 종목들이 몇 개 있습니다. 요건 사면 먹는 거. 주로 저는 화학주를 잘 맞아요. 화학주, 소부장 이런 쪽은 되게 잘 맞춰요. 제가. 그러니까는 제가 했을 때 잘 맞는 섹터가 하락에 있어서 요쯤이면 반등이 나왔었다는 이것을 애니멀 스피릿이라고 그럽니다. 레포트는 안 나와요. 그럼. 왜냐면 다 오른 다음에 나오거든. 레포트는. 늦게 나오죠. 이것을 동물적인 육감이라고 그럽니다. 촉. 촉이라고 해요. 한 글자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를 굉장히 잘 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나요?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어 하여튼 굉장히 짜, 긴 시간 동안에 어 계좌를 삼십 배 정도 됐어요. 삼십 배. 그때 했던 종목들이 다섯 종목, 여섯 종목 이렇게 안 돼요. 자기는 그 종목 잘 아시는 거예요. 그 정도로 그렇게 내한테 내가 잘 알고 있고 내가 해볼 만한 종목을 공부하는 거고, 그것을 공부만 해도 되는 게 아니고 직접 매매를 해보셔야 돼요. 한 주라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같은 경우는 요거 요거 익숙한 싼 종목들의 반등. 익숙한 싼 종목들. 우리가 알고 있는 싸다고 하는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땐 저한테 잘 맞습니다. 저는 그래요. 그리고 이때가 핵심인데 잠깐 에이치티에스 볼까요? 에이치티에스 보면은 저는요, 요때, 요때, 요때 나름 바닥이라고 확신했을 때 여기서 요 정도 구간, 한 삼천이백 가기 전까지의 구간, 요때, 그리고 요때 요 구간, 이 정도의 구간, 그때는 그냥 그랬던 것 같고, 하여튼 바닥 찍고 올라갈 때 그때 확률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는 종목들이 많이 움직여요. 오히려 많이 빠져 있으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 기준에서는 이겁니다. 믿어줄 때, 믿어줄 때. 시장이 어려워도, 어려워도 박 차장 매년 잘해주고 있으니 전화 줘가지고 어, 나는 이제 닥달 안 할게. 그냥 하던 대로 해주십시오. 해주세요. 하십시오. 해라. 이런 건 다 말하죠. 있으신 분이 어떻게 하던 대로 해. 막 이래요, 저한테. 알겠습니다. 이러고 끊죠. 이럴 때 가장 크게 수익이 납니다. 뭐냐면은 이거는요, 여기 있는 거는 제 경험적인 구간 안에서 뭐 이런 것들은 경험이잖아요. 그죠? 이럴 때 내가 베팅을 어떻게 세게 들어가고 작게 들어가고가 나오는 거예요. 직원들은요, 이럴 때 있죠, 이럴 때. 이럴 때 제일 많이 틀립니다. 제일 많이 틀려요. 왜냐하면 그만큼 시장이 어렵다는 거거든요. 시장이 어려운데 단타를 치자. 이거랑 반대의 개념이죠. 그래서 그런 얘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결론은 여러분들한테 맞는 시장을 빨리 파악하는 게 좋다. 파악하는 자, 또 오늘 드리는 말씀이 약간은 처음 하시는 주린이분들 입장에서는 교과서적인 내용일 수도 있어요. 인정합니다. 그런데 이게 맞습니다. 진짜 고수들은요, 내가 맞을 때 세게 베팅해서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어디서 했느냐? 했느냐? 여기 뿅
티비 신유경 기자입니다. 최근 증시가 뚜렷한 방향성 없이 횡보하고 있...
뭐, 뭐 이런 얘기인데
그 자이언트
네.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티비라고 매경에서 하는 아시죠?
카카오 같은 카카오를 우리가 전통 플랫폼 주식으로 보는 거냐.
제가 화요일날 가서 촬영을 하고 왔고요.
근데 플랫폼 주식이
왔고, 어, 되게 못생겼다.
카카오뱅크.
됐다. 어, 오케이. 화요일날 가서 촬영을 하고 왔고, 오늘 좀, 오늘 오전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제가 뭐 숨겨진 매매법 없어요. 다 우리 했던 얘기고. 근데 한번 들어보시고 어떨까? 들어보시고 여기다가 댓글 뿅뿅뿅뿅, 그죠? 음. 저는 돈 달라고 안 하죠. 돈 달라고 안 하고 뭐 하다가 안 하고 <laughs> 칭찬을 안, 안 하고 그냥 댓글만 좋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현상이가, 박선수가 열심히 주식을 찾고 공부하고 있구나, 그거에 대해서만 봐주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이건데, 이건 약간 교과서이라 칠게요. 네, 근데 진짜 중요해요. 진짜로 엄청 중요합니다. 나한테 맞는 시장을 찾는 거, 나한테 맞는 매매 기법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나는 요럴 때 했을 때 잘 먹었어요. 그때 세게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예요. 또 궁금하시잖아요. 이번 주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제 생각엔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솔직히. 테이퍼링 뭐, 뭐 많잖아요. 뭐죠? 피피아이 지수, 씨피아이 뭐 발표하고 미국 시장 뭐하고 뭐하고 하는데 솔직히 별로 안 중요해요. 제 기준에서는. 이거 보시죠. 제가 지난번 영상 때 이번 주 중요한 거 뭐라 그랬어요? 뭐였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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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거밖에 없었어요. 시장은. 요거 끝나니까 반등 나왔잖아요. 목요일날 만기일 때. 그죠? 나왔고, 경험적으로 추석 연휴 전 일주일 같은 경우는 좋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좋지 않았어요. 아, 좋았어야 됐는데 좋지 않았어요. 근데 경험적으로 장이 안 좋았다가요, 운 좋았을 때는 연휴 전날, 이번 주 기준으로는 토요일부터 쉬죠. 그러니까 금요일날 반등이 나오거나 혹은 한 수요일부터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박병찬 부장님이 자료 인용해 주시면서 삼 퍼센트에서 영 점 구 퍼센트가 십 년 동안 평균 수익률이라고. 네, 영 점 구 퍼센트인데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와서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구. 여튼 썩 좋진 않았고요. 썩 좋지 않았을 때 일어난 현상 같은 경우는 테마성 종목들이 갑자기 훅 깨지는 것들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테마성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세력, 뭐 개인 투자자 수급이 굉장히 좌지우지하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정리하자. 그런 것들 때문에 일단은 특히 테마 주식들 하시는 분들 이번 주는 약간 긴장하셔야 됩니다. 금요일날 갑자기 확 깨져요. 이십 퍼센트씩. 음, 음. 본인인지 아시죠? 느낌 오셔야 됩니다. 정리하셔야 돼요. 테마주는. 여튼, 여튼 화요일날 수요일까지는 느낌적으로 좀 그냥 그럴 것 같고 조금 정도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틀리면 창피한데 어찌됐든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시장을 또 열어보긴 해야겠죠. 그래서 지난 금요일날 나름 저점을 찍었죠. 요즘은 이백일선 딱 닫고 오르잖아요. 그죠? 그때도 이백일 삼천오십 포인트 찍고 올랐고 삼천백 일 찍고 오를만한데 주식을 사지 않았습니다. 저는 금요일날 한 주도 안 샀습니다. 좀 보고 살라고. 근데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아직은 재료라든지 이벤트에 좌지우지되는 모멘텀 시장이니 그 내용 복합적으로 고민해 보시고요. 그리고 요거 요거 요즘 쭉 살펴보니까는 아침에 여러분들도 좀 주식 단타 치시려면은 그 세, 세력들 이런 막 정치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산업 레포트 보시면 요즘 잘 맞아요. 산업 레포트가 뭐 예를 들어서 전고체 전지에 주목하자 라든지 뭐 이런 여러 것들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그 안에 종목들이 있거든요. 오히려 그게 더 안정적으로 움직여요. 오히려. 그리고 거기서 언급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주로 그래도 잡주들은 없잖아요. 개잡주는 없잖아요. 상대적으로 안정성이 좀 요거 좀 보시면 되고, 조금 모르겠어요. 저는 하고 싶은 말은 다 하니까. 플랫폼 업체, 네이버 카카오 라든지 플랫폼 업체들 많이 있죠. 그 규제를 하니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이게 삼 퍼센트 제대로 얘기를 못하죠. 이런 것들은 정치적인 색깔이 있으니까. 지금 한 그러니까 대선 주자들이 이쪽 소상공인이라든지 이런 쪽 보호를 위해서 이쪽 공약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플랫폼 규제가.
사야 될 종목들은 맞아요. 플랫폼 업체들은 무조건 사야 돼요. 근데 계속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저도 조금 들고 있으신 분도 있고 밑에서 한 것도 좀 있죠. 물린 것도 있긴 있는데 팔아야 된다, 사야 된다 이건 아니고요. 손이 안 나가요. 한번 보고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차전지 있잖아요. 이차전지도 이차전지 매매 잘하거든요. 종목들도 많이 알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럼 그 전문 분야입니다. 이차전지 소부장 이쪽은. 근데 이게 이것도 느낌인데 이게 손이 안 나가요. 잘. 하시라는 하, 해라 하지 말라 이거 아닙니다. 근데 왜 이렇게 손이 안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이러다 또 아침 월요일날 뭐 마음 바뀌어서 또 손 나갈 수도 있긴 있어요. 나갈 수 있는데 지난주부터 다 손이 안 나가기 시작을 해요. 지금 조금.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느낌. 느낌. 뭐 애널리스트는 아니니까. 애널리스트도 뭐 내일 사야, 사야 돼, 팔아야 돼 얘기 못하죠. 현상만 얘기할 뿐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시장을 열었습니다. 음, 긍정이긴 한데요. 이번 주 시장 같은 긍정이긴 한데 조금 너무 좋다고 덤비기는 애매한 시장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럴 때일수록 종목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산업 레포트 잘 봐야 되고요. 근데 약간 짧게 매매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짧게. 짧게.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느끼는 게 주식을 잘 샀거든요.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은 나요. 근데 다른 분들은 와 많이 났다 그러면 제 기준에서는 한 오십 퍼센트 내야 되거든. 근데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남는, 남아서 안 팔았더니 똔똔이 오더라고요. 똔똔이. 아, 승질나 죽겠어, 죽겠어. 아주. 더 먹으려고 안 팔았거든. 살 땐 잘 사요. 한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오르니까. 그리고 이제 아 이제 안정권이다. 왜냐면 빨리 먹어놔야 여기서 흔들릴 때 버틸 수 있잖아요. 똔똔이 다시 올라와요. 이게, 이게 지금 최근에 시장의 좀 특징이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짧게 매매를 해볼까 슬슬 지금 생각을 중입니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안 되긴 하는데 수익을 좀 누적을 시켜야 돼가지고 어, 좀 짧게 매매를 해서 수익을 좀 누적을 시킬까 합니다. 물론 이것도 역시 내일 시장 열어보면 마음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장은 맨날 진화하니까. 하지만 이번 주 느낌은 그렇습니다. 뭔가 전문적이지 않아서 죄송한데요. 전문적인 게 얘기하시는 분도 매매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추석 일주일 전에 레포트를 점검을 하고 짧게 매매를 하면서 저는 산업 레포트 보면서 스터디를 해보면서 좀 정비를 해야 되는 시간이 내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어요. 좀 여유가 있는 게 방송이 네 개밖에 없어요. 월, 수, 목, 금. 두세 개 추가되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 어우, 죽을 뻔했어요. 그렇다고 이제 하루 쉴 때 이제 사람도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주 영상을 올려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솔직히 제가 증권사 레포트들을 많이 보잖아요. 많이 보는데 아쉬운 점은 이거예요. 그 레포트를 제가 요약을 하면은 그 글쓴이의 의도가 다르게 전해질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 채널의 레포트를 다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왜 안 올려드리나 말씀 안 드렸죠. 이게 각 증권사에서 저작권이라는 것 때문에 일반 유튜버한테 오픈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음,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잘 보고 제가 잘 요약해서 말씀드리니까 잘 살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셨죠? 일단 오늘 날씨 엄청 좋습니다. 저 점심 때 정말로 오랜만에 서연이랑 와이프랑 수변 나가서 스파게티 먹고 자전거도 타고, 날씨 좋을 때 주식 때문에 솔직히 요즘 아주 스트레스 받는 분 있긴 있어요. 주식 때문에. 항상 그래왔었어요. 근데 예전에 보다 훨씬 나은 시장이긴 하거든요. 조금 뒤로 가서 천천히 한번 봐야죠. 이 정도면 여전히 해볼만 합니다. 너무 어렵다 하시지 말고 너무 쉽다 하시지도 말고 냉정과 열정 사이 그렇게 생각 잘 들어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